자, 시청자 여러분, 에브리봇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저희한테 기대감을 줬던 그날 이후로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진짜 열받게 한 놈이긴 한데요. 어쨌든 간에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그래도 매수가를 잘 잡았기 때문에 아직도 수익 구간이고요. 아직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그래서 타점이 매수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언제 한번 이렇게 말씀드린 적도 있을 거예요. 개떡같이 매도해도 매수가가 정말 싸다 그러면 무조건 다 수익이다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매수 타점을 중요하게 강조드리는 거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 매수 타점은 지나갔으니까 다시 한번 위로 쏠 수 있는 매도 타점에 집중을 해보고 있는 건데요. 어 이제 이전부터 저의 구독자님이셔가지고 제 타점을 받으셨던 분들이 아니라 이제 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에브리봇 만약에 여기서 다시 올라갈 때쯤 된다고 한다 그러면 그때 또 한번 보내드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실 때 밑에 한 줄만 더 에브리봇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계신다고 했을 때 많다 그러면 매수 타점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분하게 기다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로봇 종목들이 뜬금없이 움직이고 있었는데 어저께 삼성역 깐부치킨에서 젠슨 황이랑 이재용이랑 정의선 현대차 회장이랑 삼성전자 회장, 엔비디아 회장이 만나가지고 치킨에 소맥을 곁들이는 <laughs> 그런 만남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젠슨 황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고요. 이 사람이 이제 오늘 에이펙에 참여를 하면서 한국에만 좋은 뉴스를 가지고 왔다라고 했는데 그 뉴스가 무엇인지 아직 얘기를 안 했거든요. 근데 어떤 종류의 뉴스냐고 했을 때 에이아이랑 로봇 관련된 내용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은 에브리봇이 안 간다고 하더라도 주말 동안에 나온 뉴스 혹은 오늘 저녁이든 낮이든 나오는 뉴스에 따라서 다시 반등을 시게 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앞에 캔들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지금 다시 바닥을 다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급하게 안 올린다고 하더라도 차분히 올려준다고 한다 그러면 에브리봇의 순서가 왔을 때 저희가 기대했던 이만 오천 원 돌파를 통해서 삼만 원, 사만 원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슈팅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차트를 보실 때 이제 이게 기술적인 분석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트렌드라는 게 있습니다. 트렌드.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그 트렌드를 지키고 있었던 애였는데 지금 이제 그게 살짝 깨졌는데요. 지금까지는 아직까지 그 트렌드를 완전히 깼다라고 하기에는 애매해요. 무슨 얘기냐? 지금 보시면은 노란색 선에 집중을 해주세요. 이 노란색 선. 이거는 일봉상 이동평균선 스무 개를 이은 이십 평균선입니다. 이십 평균선.
근데 이제 에브리봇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다른 애들까지 보여드릴 건데, 제가 트렌드라고 말씀드렸던 내용을 기억을 하세요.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시면 얘가 지금 어디 타고 있죠? 이십일선 노란색 선을 지금 타고 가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최근에 미쳐 날뛰었던 로보스타도 보시면은 위로 치다가 눌렸을 때 다시 지지했던 것도 이십 선이죠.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이 미친놈이. 그리고 이제 로보로보 얘 같은 경우도 보시면 위에서 치고 눌렸을 뻔 했는데 또다시 이십 선을 지지하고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젠 알앤엠 얘도 보시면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다 결국에는 여기 이십 선 맞고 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아직 거기를 깨지는 않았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기술적 분석 차트를 보다 보면요, 어떤 섹터 혹은 어떤 종목들이 미친놈처럼 올라갈 때 그거에 대한 트렌드라는 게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는 뭐 분봉상 뭐 십오 분봉, 뭐 이십 선 뭐 어쩌고저쩌고 막 되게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 그렇게 디테일한 거는 진짜 단타 치는 트레이더들 아니면 필요가 없으니까 말씀은 안 드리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봉상 저희가 충분히 확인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얘가 지금 거기를 살짝 깼죠. 근데 이제 이렇게 양봉을 만든 다음에 다음 캔들을 이렇게 또 만들어 주잖아요. 그럼 지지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또 빠르게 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을 저희한테 줄 수가 있거든요. 그 기대감을 만들어 주는 게 젠슨황이 될지 아니면은 이번에 에이팩이 될지 그거는 알 수가 없지만, 어쨌든 에이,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도 로봇 종목의 한 일원으로서 분명히 로봇 종목들이 갈 때 한 번 더 여기를 돌파해줘서 저희의 기분을 좀 더 좋게 만들어주는 순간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뭘 해야 됩니까? 구독을 하셔가지고 지금부터 에브리봇 영상 놓치시면 안 되겠죠. 이 이십 선을 탔는지 아니면 다른 애들은 어떻게 가고 있는지 그런 것들 다 제가 확인을 해서 보여드릴 거니까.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야겠죠? 에브리봇 저희가 매수가가 만 팔천백이십 원입니다. 지금 만 팔천백이십 원이 어디냐면은 여기거든요. 그러면 저는 미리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려서 매수가를 매수했다라는 건데, 이때 구독자가 아니셔가지고 못 받으셨다 한다 그러면은 적어도 이번에 여기 돌파를 해서 얘가 세게 올라갈 때 매도는 여러분들 같이 하셔야겠죠. 그렇게 했을 때 에브리봇이 제가 지금 구독자님들과 하고 있는 이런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 아니면은 타점을 제가 에브리봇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종목으로도 여러분들 이런 수익이 날지 그건 알 수가 없지만 이래나 저래나 여러분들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 수익이 가능하다 이 말이거든요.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주봉입니다. 이게 주봉에서는 뭘 봐야 되냐 그러면 어떤 구간을 돌파를 해서 지지를 했냐 뭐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봉이 모여서 주봉이 되는 건데 이거를 좀 간추려서 볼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런데요, 제가 여기 선을 하나 그어 드렸었죠. 만 구천오백오십 원이라는 것을 보내 그어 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 얘가 주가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만 칠백 원입니다. 이게 일봉으로 봤을 때는 지저분하게 촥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은데 주봉으로 보니까 참 깔끔하게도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고, 예, 그 구간을 안 깨고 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렇다는 거는 얘가 지금 여기서 놀아준다고 한다 그랬을 때 이동평균선을 밟고 있는 형태를 정배열이라 그럽니다. 이동평균선 밑에서 이렇게 놀 때를 역배열이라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이 역배열 상태에서는 사실 엄청나게 눌림이 가속됐을 때 그때 이평선을 닿는 그 정도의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역배열을 뚫고 지금 정배열로 바꾼 상태에서 또다시 지지를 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에브리봇의 세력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약했던 모습을 보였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게 큰 오산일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얘가 제대로 날개를 피지는 않았다고 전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정배열에서 지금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라는 거는 위에 이동평균선이 없기 때문에 가격적인 매물대만 신경 쓰면 됩니다. 그 가격적인 매물대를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그어 놨었잖아요. 이 위에도 그어 놨었고, 그러니까 구독자님들도 너무 지금 에브리봇 답답한 거는 맞거든요. 대신에 답답한 기간 동안에 타점 받으시는 분들은 제가 다른 종목들로 통해서 수익이 많이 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미쳐서 장난 아니죠. 지금 구십 퍼센트 가까이 왔습니다. 뭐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지만 제, 저도 이제 비중이 제일 많이 들어간 게 대, 대한전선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에브리봇에 너무 실망하지 말고 이번 일정을 통해서 다시 추세가 전환돼서 로봇 종목들 날아갈 때 같이 매도할 수 있는 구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셨을 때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 보내주셨던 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리는 그 타점 다 같이 좋은 순간 같이 누리자 이겁니다. 장이 좀 어지럽고 요즘에 좀 빡세긴 한데요. 힘내시고 제가 급등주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오늘도 교촌 보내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laughs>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셨겠지만 오늘 올라가는 거 보고 놀랬죠? 저도 놀랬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